안녕하세요, 최토피언입니다. 피부염이나 아토피, 얼굴에 막 뭐 났을 때 피부과 가보신 경험 있으시죠? 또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? 연고를 바를 때만, 약 먹을 때만 잠깐 좋아지고 이걸 끊으면 다시 나빠지는 것 같아. 아, 약 언제까지 써야 되는 거야? 나 끊고 싶어. 끊어볼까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과거에 제가 그랬거든요. 실제로 저는 탈스테로이드를 했던 사람이거든요. 제가 해보니까 진짜 이런 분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, 탈스테로이드 완전 비추입니다. 직장생활이랑 무슨 상관인데? 이 탈스테로이드라는 게 스테로이드를 끊잖아요? 진짜 아토피, 피부염 같은 게 미친 듯이 번집니다. 이게 언제까지 번져요? 얼마나 번져요? 얼마나 심해져요? 아무도 몰라요. 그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거든요. 몸에 내가 염증이 얼마나 잠재돼 있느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져요. 또 스테로이드를 얼마나 강한 거를 썼느냐에 따라서 스테로이드 약물을 끊었을 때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그렇게 막 발생하는 증상들이 정말 달라지는데, 제일 그 약한 단계가 이렇게 바르는 연고고, 그 다음에 먹는 약, 제일 센 스테로이드 약물이라고 말하는 게 주사입니다. 그래서 주사를 진짜 많이 맞으신 분들은 스테로이드를 끊었을 때 리바운드 현상, 그러니까 심해지는 현상이 엄청 심해요. 저도 스테로이드를 꽤 오랫동안 썼어요. 거슬러 올라가서 처음 썼을 때가 중학교 2학년 때였는데요. 그때 제가 얼굴 쪽에 피부염처럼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올라왔었어요. 피부과에 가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처방을 받았고 열심히 발랐어요. 바르니까 깨끗하게 싹 낫는 거예요. 그래서 스테로이드 연고 진짜 좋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, 그렇게 쭉 대학생까지 꿀피부로 잘 지냈었어요. 그러다가 대학생 때 제가 국가고시 준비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딱 그때 올라왔던 데가 여기 쇄골 있는 쪽, 이런 쪽에 화폐상 습진처럼 동그랗게 습진들이 생겼었어요. 근데 그때도 뭐 한 개, 두 개 뭐 이 정도밖에 안 생겼으니까 연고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다음날 저 피부염이 어디 있지? 그리고 저는 병원 생활을 했으니까 진짜 스테로이드는 좋은 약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고, 주변 지인들도 얼굴에 피부염 같은 게 올라왔으면 너 빨리 스테로이드 연고 발라라고 말할 정도로 스테로이드를 좋아하고 믿었던 <laughs> 네, 그런 사람입니다. 현재까지도 저는 스테로이드 약물을 적재적소에 쓰는 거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만약 스테로이드 약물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런데 왜 제가 탈스테로이드를 결심을 했냐면 아토피 심할 때 저의 치료 과정이 보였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 단계의 연고로 낫지 않으면 나는 더 높은 등급의 연고를 바르겠지? 먹는 약 용량도 늘릴 거고, 그러다 안 되면 난 주사를 맞을 거고, 면역 억제제 쓸 거고, 듀피젠트 같은 표적 치료제도 쓸 거고, 이런 과정들이 저는 약간 눈에 보였어요. 그리고 제가 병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스테로이드 그 약물이나 면역억제제를 많이 쓰신 분들을 접했거든요. 그래서 부작용 같은 거를 좀 생생하게 봤던 사람으로서 아, 나는 약물을 이제 그만 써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르렀습니다. 그런데 스테로이드를 끊게 되면은 뭐 자연치유 아주 좋아요. 그런데 진짜 사람이 일상생활을 하지 못할 정도로 진짜 얼굴이 심해집니다. 제가 그래서 그 시기 때 아토피 관련된 책을 좀 많이 읽었었는데 어떤 한 한의사 선생님의 책을 읽었어요. 그 선생님 책에서 봤던 그 이미지가 아직도 생생해요. 스테로이드 약물을 쓰는 것 자체 일시적으로 염증을 가라앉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평상시에 저처럼 이렇게 많이 발랐던 사람들은 당연히 이 염증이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이잖아요. 그런데 여기 한의사 선생님의 책에서는 그 스테로이드가 그 염증을 잠깐 가라앉히는 거다. 안 보이게 가라앉히는 거고 내 잠재된 그런 곳에서는 염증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. 그래서 뭐 이런 한의학적인 치료를 했을 때 이 안에 곪아져 있던 염증들을 다 몸 밖으로 끌어내는 과정이어서 피부 병변이 엄청 번지고 그래서 피부가 더 심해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. 저는 사실 이 그림을 보면서 좀 무서웠어요. 왜냐하면 저는 그 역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생 때부터 연고를 많이 발랐었잖아요. 그리고 그 전에도 제가 돌발성 난청이 와서 약간 청력이 실제로 떨어지고 귀 되게 먹먹하고 막 삐 소리 들리고 이명 들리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이비인후과에서 처방해주는 약이 고용량의 스테로이드였어요. 단기간이었지만 먹었던 경험도 있고 처음에 아토피가 좀 있었을 때 연고를 바르고 먹고 했던 그 과정이 좀 많았기 때문에 내 몸에 얼마나 많은 염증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제가 스테로이드를 끊고 어느 정도로 번졌냐면 얼굴에 가만히 있어도 진물이 퐁퐁퐁퐁 나올 정도로 되게 번지더라고요. 옷만 입어도 그냥 진물이 다 들러붙어서 막 진짜 옷도 못 입을 정도로 그렇게 번졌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회생활을 아예 할 수가 없었고 일상생활도 영위하기가 좀 힘들었어요. 집 앞에 마트 가는 것도 힘들었고 제 손으로 머리 감는 것도 힘들었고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? 아무것도 할 수 없는? 그래서 저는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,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뭐 출근을 해야 된다 하면은 감히 상상도 안 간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탈스테로이드가 이렇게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렇다면 직장생활 하고 있는데 나 약물 그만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테이퍼링을 권해드립니다. 테이퍼링이 뭐냐? 스테로이드 용량을 서서히 줄여가는 거예요. 그거는 피부과 선생님들이랑 상의를 하면서 용량을 점점 점점 줄여가는. 근데 그러면서 추가로 하셔야 될 게 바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. 뭐 영양제를 챙겨 드신다거나 장을 따뜻하게 한다거나 뭐 화장품, 샴푸 이런 거 성분에 대해서 자극적인 거, 화학적인 성분 좀 빼시고 내 몸에 맞는 거, 순한 거 이런 거 쓰시면은 저는 충분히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탈스테로이드로 아토피를 지금은 정상인처럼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게 권해드리진 못해요. 왜냐하면 그 과정이 너무나도 힘들었고, 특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을 안 벌 수가 없잖아요. 한의원 치료하는 것도 돈이 많이 들고 하는데, 그래서 막 무작정 건강에 좋으니까 탈스테로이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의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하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러면 어떤 생활 습관이랑 뭐 화장품 못 써야 되는데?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제가 앞으로 이 채널에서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진짜 여러분들의 탈스테로이드, 스테로이드 테이퍼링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